감사 칠 구역 인도자를 하기 전에는 저도 좋은 구역을 배정받아 구역원으로 편하게 구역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전도사님께 인도자 권면을 받았을 때에는 기도해 보겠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현재 구역 식구들과 편하게 예배드리고 있었고 안산에서 구역장을 하면서 그 자리의 부담감을 잘 알기에 선뜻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는 말씀으로 주님께서 음성을 주셔서 또다시 인도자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구역은 감사 칠 구역입니다. 사실 다른 구역들과 별 다를 게 없어서 어떤 것을 전달해야 할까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께서 물어봐 주셔서 어떻게 했는지 팩트를 이야기하면 된다고 하셔서 서게 되었습니다. 저희 구역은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 구역 예배가 아직 정착되지 않은 분들로 구성된 부부구역입니다. 사실 얼굴조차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내향적인 분들이 많다고 사전 설명만 들었습니다. 우선 한 사람이라도 더 모여 예배하는 것이 먼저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정에서 예배드리지 않고 부담이 되지 않게 새신자 가족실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셔서 요일도 가장 많이 모일 수 있는 날로 평일 저녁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경에 구역 예배를 드렸습니다. 먼저 인도자를 하면서 한 사람이라도 구역 예배에 정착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원했습니다. 그 소원을 가지고 새벽 예배를 통해 제가 먼저 말씀으로 주님 음성을 듣고 기도로 주님께 도움을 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 일 새벽 예배, 예배 중에 적어도 이, 삼 일은 성전에서 예배하려고 애썼고 성전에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날은 출근 전 화장하는 시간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좀 일찍 출근해서 일할 준비를 다 해놓고 화장실에 들어가 오늘 새벽 말씀을 다시 읽고 묵상하고 감사 칠 구역 단톡방에 그날 성경 봉독한 한 장 전체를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새벽 말씀을 듣고 레마의 말씀으로 받은 한두 구절을 함께 말씀을 간단히 요약하고 감사 칠 구역 식구를 위해 축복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또 새벽 예배 말씀을 영상으로라도 들을 수 있도록 영상 말씀도 같이 카톡에 올렸습니다. 성경 한 장을 전체 올리는 목적은 하루 한 장 성경 읽기를 목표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먼저 성경을 읽고 한 장 읽기 완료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럼 자발적으로 구역 식구들이 성경을 읽고 한 장 읽기를 댓글로 올리도록 독려했습니다. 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새벽, 새벽 예배 후 단톡방에 올린 글을 하나 읽어드릴까 합니다. 샬롬, 창세기 팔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사십 일간의 대홍수는 그쳤지만 배 안에서 노아는 일 년 십 일을 있었다고 합니다. 근본적인 문제 홍수는 그쳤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배에서 나가라고 말씀하시기 전까지 노아는 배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자유의지를 통해 행동함으로 까마귀와 비둘기를 창문으로 보내 밖을 살피면서 그 시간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인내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미 구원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이 과정을 잘 인내하며 조급해하지 않고 주님 음성을 들으며 잘 따라가는 감사 칠 구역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평일 아침에 감사 칠 구역 단톡방에 새벽 말씀과 축복 기도를 올리고 한 장 읽기를 독려합니다. 저는 이 습관이 우리 구역 식구들이 구역 예배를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귀한 통로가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구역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한 한 성도님께서 홍성으로 이사를 가셨는데 당진으로 몇 년 후에 다시 분양받은 아파트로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께서 구역 단톡을 통해 삼 년쯤 교제하고 있을 무렵 홍성에서 당진까지 주일 예배를 오시겠다고 하셨을 때 역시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임을 다시 맛보아 알게 하셨습니다. 이 성도님께서 단톡방에 올려드린 성경 한 장 읽기를 가장 많이 하신 분이셨습니다. 단톡방에 있는 모든 구역 식구들이 한 장 읽기를 모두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함을 믿고 말씀이 일하심을 확신함으로 매일 말씀을 읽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구역 예배 드리는 시간에는 수요일 인도자 모임에서 목사님으로부터 주일 예배 말씀을 배운 것을 전달하고 이미 목사님께서 적용 질문지를 해놓으신 것을 가지고 서로 충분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구역 예배 당일 아침에 예배 시 나눌 프린트물을 사진 찍어 미리 올리고 같이 나눌 적용 질문지도 알려드려서 예배 전에 생각해 볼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때론 구역 예배를 어려워하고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꼭 구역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일까 제 자신에게 묻기도 하고 하나님께 묻기도 했습니다. 주일 성수도 하고 생활 예배까지도 스스로 하고 있다면 굳이 구역 예배를 드리도록 독려해야 하는 것일까 고민도 해봤습니다.
이십삼 년도 우리 교회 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며 권하라고 히브리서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은혜와 십자가의 그 큰 사랑을 받아놓았다고 이제 됐어 하고 안주에만 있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고 자라가기를 원하듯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성장해 가기를 원하심을 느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녀를 학교에 보내듯 교회를 통해 소그룹 예배를 통해 성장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과정을 서로 나누며 격려하고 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가 구역 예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때론 직분 없이 그냥 구역원으로 편하게 구역 예배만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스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누군가는 해야 하고 또 저가, 저도 두 아이를 키우며 십 년 가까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구역장님을 통해 섬김을 받음으로 그 시간을 견뎠기 때문에 구역 예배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 구역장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가지고 저도 조금이나마 나누기를 주님께서 원하심을 느낍니다. 저희 구역이 특별히 뛰어난 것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처음에 구역 예배를 누리지 못했던 믿음의 동역자들과의 사귐이 시작되었고, 처음에 하나님께 소원했던 대로 감사 칠 구역을 통해 몇 가정이 구역 예배가 정착되었음에 그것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구역장 인도자뿐 아니라 새로 등록하신 분들, 아직 낯설어서 구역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계신 분들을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주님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시는 분들이 있음을 보며 저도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거저주시는 은혜로 오 년 이상 태신자로 품고 있던 지인 두 분도 우리 교회로 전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고, 또 그분들도 구역 예배로 인도하기 위해 부족하지만 기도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참 재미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 별, 제 별명 중 하나가 진지충입니다. 웃자는 말에 죽자고 덤비는 사람요. 저같이 재미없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몸은 어찌나 저질 체력인지 수시로 아파서 드러누울 때도 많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소원 하나 말해보라고 물어보시면 일 초도 망설이지 않고 건강한 체력을 달라고 기도할 만큼 육체가 연약하지만 그 약함 때문에 질그릇 한 조각 같은 자임을 수시로 뼈저리게 느끼며 주님께 엎드리게 하십니다.
지금은 구역 식구들을 통해 제가 더 동기부여도 받고 뜻하지 않게 기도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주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는 말씀에 순종하기까지 그 과정을 구역 예배를 통해 서로 나누고 그 과정 속의 실패를 서로 눈물로 기도해주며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며 권하는 구역이 되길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